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자, 여러분 분위기를 조금 올려서 소리 한번 질러보실까요? 손머리 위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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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이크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시고요. 엠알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시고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자, 자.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스승으로 대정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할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여러분 중간 박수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꿈과 희망이 있어서 좋아요. 평생도록 나만을 지켜준다 말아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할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한 번 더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아, 저분 올라오시면 바로 음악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같이 식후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하, 하니, 하, 어, 저, 아, 아, 여기까지. 아, 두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식후세요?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너무 좋고요. 하나 더. 따르릉 따르릉. <laughs> 오빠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외쳐주시고 우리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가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목소리가 조금 작긴 한데 사실 이렇게 작으면 노래할 맛이 안 나긴 해요, 여러분. 그죠? 목소리를 조금 키워주셨으면 좋겠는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따르릉 따르릉. 목소리 조금 더 키워서 따르릉 따르릉. 요 정도는 나와야 제가 또 신나게 세 번째 곡 띄워드리지 않겠습니까? 그쵸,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잔디밭이라서 구두가 <laughs> 어, 걷기 조금 힘들긴 한데 세 번째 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자, 여러분 박수 크게 주셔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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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Yeah, 따르릉.
자, 갈게요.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따르릉.
따르.
<laughs> 내가 네 오빠야, 내가 네 누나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시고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아주 좋습니다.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내가 네 오빠야, 내가 네 누나야. 한 번 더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요쯤 되면 중간 함성 소리 한번 주셔야죠. 손머리로 박수 크게 해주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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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날 찾아갔지 내 탓하지 마. 네가 먼저 꽁무니 뺐지 내 탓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자, 갈게요, 여러분. 다 같이!
따르릉.
감사합니다. 내가 네 오빠야, 내가 네 누나야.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시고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시고 한 번 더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 네 누나야.
자, 여러분 분위기 한 번 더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 좋고요. 이쪽 분들 준비하시고 이쪽 분들 소리 질러! 마지막으로 다 같이! 감사합니다. 와, 잔디밭에 구두 신고 걷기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좀 가까이서 보니까 나쁘지 않았죠, 여러분? 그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목소리가 조금 커야 사실 가수도 노래할 맛이 또 나기 때문에 아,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곡 띄워드릴 텐데 아, <laughs> 여기 적어도 몇천 분은 계신데 안 돼요 아 하시는 분 삼십 분 정도, 인제 백 분 정도, 인제 이백 분!
<laughs> 이렇게 아쉬운 마음을 담으셔서 여러분들 어떻게 말씀해 주셔야 되는지 아시죠? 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그러면은 제가 앵콜을 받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마지막 곡이긴 하지만 마지막 인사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릴 텐데요. 여기 가운데 살짝 이렇게 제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가운데 이렇게. <laughs> 와, 팜스코 단합이! 이야. 아니, 와. 어머, 자리가 벌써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와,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마지막 곡 일단 띄워드리고 앵콜 받고 여러분들께서 괜찮으시면 앵콜 띄워드릴게요. 괜찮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가는 걸로 하고, 자, 마지막 곡, 제 곡 중에 마지막 곡에 딱 맞는 곡이죠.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라
어우, 저기 <laughs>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자, 마지막 곡이니까 박수 더 크게 주셔야죠, 여러분. 자, 자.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짧아서. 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이미 많아서. 난 싫어 간질간질 거리는 이별, 이맘때쯤 때쯤 흐르는 눈물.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없잖아. 짠짠짜잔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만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알잖아 내가 깔끔한 게 좋아서.
안녕하세요.
혹시나 만회하는 약인 거야. 비라도 부슬부슬 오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밤 혀꼬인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짜짜짜짜짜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이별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좀 더, 좀 더. 박자 맞춰서 시작! 다시 올라가서 <laughs> 달려와서 올라가서 여러분들 어떻게 앵콜 괜찮으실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laughs> 오늘 또 정말 팜스코 정말 오십 주년 창립 오십 주년 기념해서 이렇게 이 자리가 나온 거잖아요, 여러분. 그죠? 네, 정말 오십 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